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아이폰 프로 12를 사용한 지가 지금 2주 정도 된 것 같아요. 지금 이거를 찍고 있는 카메라는 아이폰 7입니다. 아이폰 7으로 이제껏 유튜브 영상을 촬영을 계속 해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아이폰을 구매를 할 때도 사람마다 고려하는 포인트가 있잖아요. 저는 카메라가 굉장히 큰 구매 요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아이폰 프로 12를 사게 된 이유와 그리고 사면서 느낀 점들, 이런 것들을 우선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이게 체감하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이거를 7을 쓰다가 왔는데도 아이폰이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옆에 두고 이렇게 데이터 전송을 하면은 진짜 영혼까지 다 옮겨지거든요. 이 아이폰에서 아이폰으로 넘어온 게 저는 처음이에요. 그래서인지 이게 새 폰으로 바꿨다라는 느낌이 좀 안 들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좀 어색하고 너무 무거웠어요. 제가 원래 썼던 게 아이폰 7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7은 제가 방금 이거 카메라 켠다고 다시 이렇게 들어봤는데 요즘에 나온 미니 있잖아요. 미니가 아마 그런 무게일 것 같아요. 진짜 가볍거든요. 그거 딱 잡았을 때 와! 그리고 이 화면이 그 당시에는 여기 부분이 이렇게 노치 없이 이렇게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화면이 정말 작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쓰다가 7을 보니까 아, 얘가 참 잘 나오기는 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긴 했는데, 아무튼 이거를 쓸 때의 첫 인상은 너무 무겁고 손목 아프고 한 손으로 조작하기가 어렵다 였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는 12 프로 맥스를 사려고 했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유튜브 영상 자체를 아이폰으로 찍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 카메라 값에 많이 투자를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카메라 센서도 크다고 하고 손떨방 들어가는 기술도 다르다고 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카메라적인 걸로 차별점이 많아서 프로맥스를 가려고 했는데 디에디트의 에디터 H님께서 50개 놔요 이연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원래는 작은 폰을 쓰던 사람이잖아요. 작은 폰을 쓰다가 프로맥스까지 가는 건 너무 큰 것 같아서 사실은 그 얘기를 듣고 미니도 정말 많이 고민을 했는데, 제가 핸드폰을 한번 사면은 진짜 뭐 한 3, 4년을 쓰는 사람이에요. 웬만하게 막 망가지고 애가 오늘 내일 하지 않는 이상 안 바꾸거든요. 근데 이 아이폰 7이 약간 오늘 내일 했어. 그래서 얘는 그래서 이제 바꾸게 된 건데, 얘가 어차피 오래 쓸 거라면은 또 너무 아쉽게 <laughs> 가면은 제가 아쉬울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정말 영상을 많이 찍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용량 자체가 512기가가 프로 모델에만 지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이 따져보고 여러 가지를 생각해 봤을 때 내가 그나마 덜 아쉬울 수 있는 옵션이 프로이지 않을까 해서 구매를 했고, 요거는 무슨 색상을 샀냐면요. 실버 모델을 샀습니다. 뭐 말이 실버지 이게 책상 흰색이거든요. 그냥 흰색이에요, 얘도. 그리고 무광이고요. 너무 지금 뒷북에다가 이거 프로는 특히 나온 지가 오래돼가지고 다들 많이 아쉬웠겠지만 그냥 이거 카메라 이렇게 있고 옆에 뭐 거울 있고, 솔직히 저는 이 그립감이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개인 취향 차이라고 보는데 저는 원래 쓰던 게 되게 작고 곡선인 아이폰 7이기도 했고 가벼웠는데 얘는 막 이 케이스가 처음 날에는 안 와서 이거 폰만 째로 생폰으로 들고 나갔었거든요. 근데 너무 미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미끄럽고 딱딱하다 해서 저는 그렇게 마음에 안 들었는데 요 가죽 케이스 무려 정품입니다. 요거를 끼니까 굉장히 그립감이 엄청나게 좋아졌어요. 이걸 딱 끼고 이거를 와우. 네. <laughs> 진돗개 티 나온 줄 알았네. 아무튼 이걸 딱 끼고 이걸 잡으니까 손에 이 그립이 착 착 감기는 느낌? 아무튼 감기는 느낌이 있고 이 가죽 케이스를 사게 된 게 또 이유가 있어요. 제가 핸드폰 케이스도 그 애플 정품의 그 짭 버전 있잖아요. 짭으로 나온 거 그거 스톤 컬러를 사가지고 막 주구장창 썼는데 그게 실리콘이 여기 끝에가 여기가 막 다 벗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같은 색상만 한 세네 번을 바꿔서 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정품 모델이 아니다 보니까 뭐 한 10,000원 정도, 10,000원 이하 정도의 여러 개를 사서 사실 바꾸긴 좋았는데 제가 그 세븐을 쓰면서 케이스를 그래도 한 다여섯 번은 바꾼 것 같거든요. 근데 한 3년 동안 케이스 다여섯 번 바꾸는 거는 되게 많이 바꾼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근데 그 중에서 같은 디자인만 3번 바꿨단 말이죠. 그 전까지는 그냥 원래 케이스에 욕심이 별로 없어요. 케이스 그냥 한 번 사서 1년 아니면 뭐 못해도 6개월씩 이렇게 지겹게 끼는 스타일이고 스톤에 꽂혀서 그것만 2년 정도 같은 디자인으로 쭉 꼈는데 케이스를 바꿔왔던 경험들을 생각해서 이번에도 얘를 케이스를 뭐를 살까 했을 때 일단 까지는 게 너무 싫었거든요. 그래서 실리콘 케이스 말고 좀 다른 거 없을까 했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정품 가죽 케이스가 있네? 근데 요게 말도 안 되게 비싼 거예요. 요게 할인해서 67,000원인 거예요. 쿠팡에서. 그래서 할인해서 케이스가 7만 원? 돌아버렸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리뷰를 찾아봤는데 가죽 케이스에 대한 평가는 대부분 그거예요. 좋다. 그립감 좋고 마감 좋다. 근데 너무 비싸고 너무 비싸고 너무 비싸다. 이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이 너무 비싼 것만 내가 감안을 하고 수용을 할 수 있다면 요거를 사면 되겠구나. 이거 진짜 또 가치 판단의 문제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저는 한 케이스를 되게 오래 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그냥 비싸게 좀 값을 투자해서 사고 쭉 진짜 2년, 3년을 쓰면은 67,000원이 어떻게 보면은 뽕을 뽑는 가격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까지 산 그 몇 년 동안 바꾸고 입히는 값이 이 값이었거든요. 그리고 저 자체가 케이스 여러 개 끼는 거를 귀찮아하고 싫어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거로 생각하면 나쁘지 않겠다 해서 이거를 샀고 저는 진짜 만족을 해요. 그래서 사실은 이 아이폰 프로 추천보다도 이 프로의 가죽 케이스 <laughs> 추천하고 싶네요. 요게 요 보이시나요? 이 버튼 마감이 기가 막히고 원래는 이런 식으로 뚫려 있는데 여기 이게 착 잘 막혀져 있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맥세이프를 하면 여기에 자국이 나는데요. 근데 저는 사실은 맥세이프가 저에게 필요가 없기도 하고 맥세이프는 욕을 많이 먹고 있기도 <laughs> 하고 너무 비싸기도 하고 그것까지는 제가 여러분 앱등이긴 한데 이제 이상하고 말도 안 되는 거를 막 사야겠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그런 거에 이끌리진 않거든요. 근데 맥세이프가 저한테는 뽐뿌가 전혀 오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맥세이프를 안 쓸 거여서 사실 이거 자국이 남는 게 저한테는 상관은 안 해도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 이 가죽 케이스는 또 aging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다른 스펙적인 거에 대한 리뷰를 또 너무 안 할 수는 없겠죠. 이걸로 최근에 영상을 찍어봤어요. 그 영상이 바로 이 링크에 있는 영상인데요. 제가 이거를 편집할 때는 그냥 아이패드랑 아이맥으로 해서 몰랐는데 이거를 이어폰으로 들으니까 소리가 되게 선명한 듯 되게 거슬리게 녹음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더라도 소리는 제가 마이크를 따로 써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원래 제가 이렇게 핸드폰 두고 따로 마이크나 이런 거 안 두고 그냥 말을 하는 편이거든요. 제 아이폰 7은 그러고 있는데 얘는 이게 오래된 거 모델이라서 그런지 아무튼 소리가 뭉개지면서 좀 덜 거슬리게 되는데 얘는 아주 예민하고 소리를 잘 받아들여서 그런지 파열음이나 이런 게 좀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이건 좀 동영상을 좀 많이 찍어봐야겠고 저는 엄청 만족스럽진 않았고 근데 카메라는 확실히 좋았어요. 그 카메라가 이 아이폰 7 모델이 인물 사진 모드도 안 돼요. 근데 요즘에 인물 사진 모드가 재미가 들려가지고 어제 먹은 국밥도 막 인물 사진으로 찍고 최근에 막 다이아 TV 촬영해 갔다 왔는데 그것도 이렇게 막 인물 사진으로 찍고 이거 돈가스도 인물 사진으로 찍고 집에서 넷플릭스 보는 것도 인물 사진 모드로 찍었는데 뭐 무슨 인물을 찍어본 적이 없네. 요즘에 인물을 못 만나가지고 아무튼 사람은 잘 안 찍어요. 제가 최근에 사진첩 정리하고 보니까 남는 게 음식 사진뿐이더라고. <laughs> 그래서 원래 음식 사진 안 찍었었는데 요즘 열심히 음식 사진 찍고 있거든요. 아무튼 인물 사진 모드도 너무 좋고 영상을 찍을 때 되게 감동했던 게 제가 최근에 창원을 갔었어요. 그래서 창원을 갔는데 그 창원에 축 중앙대로가 있는데 거기에 그 가로수길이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감탄을 하면서 이렇게 탁 찍었거든요. 영상을 찍었는데 지금 보시는 거와 같이 이 차 안에서 찍었는데 이 손떨방이랑 <gasps> 요런 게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은 조금 더 찍어봐야 알 것 같고 그리고 야간 모드도 괜찮은 것 같고 아무튼 세븐 같이 저처럼 오래된 오늘 내일 하는 모델들 쓰다가 프로 오시면 확실히 체감했을 때 좋을 것이다. 하지만 그 영혼이 같이 옮겨져 오기 때문에 아무리 프로로 와도 그 익숙한 느낌 때문에 조금 당장엔 체감이 안 될 수 있다. 하지만 이거를 쓰다가 다시 7을 보면 헉! 요게 또 약간 좋아 보이는 그런 게 있다. 그리고 카메라 색감이 구형 아이폰들에 비해서 약간 따뜻한 느낌이 조금 더 빠지고 사실적인 걸로 표현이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훨씬 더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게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진을 찍을 때도 좋고 또 용량이 512기가로 이제 유튜브를 이걸로만 찍다 보니까 제가 동영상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 용량 차지를 많이 해서 아무리 백업을 해도 그게 마음의 짐이었는데 요게 아무튼 용량도 넉넉하고 저는 유튜브를 할 생각이 있는 분들이다, 아니면 유튜브를 하고 있다 이런 분들은 요거 메인으로 그냥 카메라로 쓰셔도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다이아TV에 유튜버분들 만나서 막 얘기를 했는데 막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전화까지 되는 카메라라고 생각하면 요즘에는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는 거 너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맞아요. 전 진짜 동감을 하는 바이고 뭐 잘 쓰고 있어요. 크게 여기에 대해서 할 말이 없습니다. 그냥 이거를 섬세하게 비교하는 거는 그거인 것 같아요. 뭐 이제 11 프로를 쓰고 있다가 넘어올까? 이런 분들은 전혀 안 넘어오셔도 되고, 다른 기기를 쓰고 있는데 넘어올까? 뭐 그런 분들은 한번 써보셔도 되고, 개인적으로 미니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제게 순서를 정하자면 일단 구입한 이 아이가 1순위고 2위가 미니입니다. 왜냐면 미니의 카메라도 뭐 크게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서. 아이폰 12는 매력을 잘 모르겠어요. 12 살 바에야 저는 미니를 사지 않을까. 근데 미니가 배터리가 많이... 배터리 중요합니다. 제가 이거 사고 나서 가장 좋았던 게 배터리예요. 7의 배터리는 거의 뭐 없다시피 하거든요. 뭐 핸드폰이 그냥 들고 나가면 없어. 배터리가 없어. 그래서 연락이 안 된 때도 많았어요. 배터리가 없었거든. 그 무슨 내가 2020년을 사는 게 맞나 싶었는데 얘는 배터리가 진짜 아침부터 저녁까지 멀쩡해서, 그리고 제가 인스타 라이브 많이 하는데 라이브 할 때도 배터리가 많이 있어서 좋습니다. 아무튼 저의 아이폰 12 프로 사용기는 이렇습니다. 거봐, 제가 할 말 딱히 없다 그랬잖아요. <laughs> 아무튼 영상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감사하고 여러분 뭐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